우리가 백스윙을 올리고 다운스윙을 내리는 느낌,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느낌은 왼손으로 왼쪽 바지 주머니를 당겨주는 느낌으로, 왼손으로 왼쪽 바지 주머니를 당겨주면서 골반이 뒤로 빠지고 왼쪽 무릎이 점차 펴지면서 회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왼손이 왼쪽 바지 주머니를 당겨주는 것처럼 왼쪽이 펼쳐지면서 왼쪽 부분들이 열리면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이런 느낌으로 이미지를 잡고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반대로 하죠. 왼손을 왼쪽 바지 주머니에 넣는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이 되면 왼쪽 부분이 막히면서 팔로만 다운스윙이 돼서 손목이 풀리거나 다운스윙이 잘못된 궤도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은 왼손으로 왼쪽 바지 주머니를 당겨주는 것처럼 골반이 회전하고 왼쪽 무릎이 펴지고 그리고 왼쪽이 펼쳐지며 열릴 수 있도록 다운스윙을 연습해 주세요.